오늘은 반공청년단의 기자회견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저희를 백골단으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지도부는 조직의 공식 명칭을 반공청년단으로 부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백골단은 반공청년단의 예하 조직으로 운영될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금일 십팔 시 삼십 분 저희 반공청년단 예하 백골단 대원들은 대통령 관저 앞에서 대통령에 대한 무리한 체포를 반대하는 도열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 반공청년단은 오늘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위협하고 국론 분열을 초래할 수 있는 졸속 탄핵 절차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무리한 체포 시도를 중단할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중화기로 무장한 경찰 특공대를 투입하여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 시도를 하는 것은 내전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위험한 행위입니다.
어, 우리 젊은이들이 분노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위에 파이버 모자를 쓰고 있어서 어, 약간 위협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